치아를 뽑고 나면 언제 임플란트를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조금 아물고 나서 해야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그 조금 기다리는 사이에 여러분들의 뼈는 이미 사십 퍼센트 이상 녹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만 오천 건 이상의 임플란트 수술을 직접 집도한 이십오 년차 치과의사 원태희 원장입니다. 임플란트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그 시기를 놓치면 뼈는 빠르게 흡수되고 잇몸은 꺼집니다. 나중에는 더 어려운 뼈 이식이나 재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발치 후 임플란트의 골든타임, 그리고 그 타이밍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치아를 뽑고 나면 우리 몸은 그 자리를 쓸모없는 공간이라고 인식합니다. 그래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뼈의 높이는 사십 퍼센트까지, 두께는 육십 퍼센트까지 줄어들게 돼요. 특히 염증이 심했던 자리는 훨씬 더 심하게 뼈가 주저앉아 버려요. 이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하면 뼈 이식을 더 많이 추가해야 되고 이식된 뼈도 다시 흡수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반대로 이를 뽑고 칠십이 시간 이내에는 혈관과 재생세포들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거든요. 이때 임플란트를 심으면 몸의 자연적인 치유력으로 스스로 뼈를 회복할 수 있고 예후도 훨씬 좋습니다. 이게 바로 임플란트의 결과를 좌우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정리해보면 발치 후 뼈와 잇몸은 이렇게 변합니다. 첫 삼 일 칠십이 시간 동안은 혈관과 재생세포들이 활동이 최대치가 돼요. 자연 치유력으로 뼈가 빠르게 회복을 하는 거죠. 그 이후 한 달에서 석 달까지는 뼈 흡수가 급격히 진행되면서 높이와 두께 모두 급감합니다. 그 이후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는 원래 뼈 밀도 회복이 거의 어렵고 나중에는 뼈 이식을 해도 원래 뼈만큼 단단하게 붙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시기를 놓치면 결국 더 많은 시간과 비용과 시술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골든타임을 활용하는 발치 즉시 식립을 많이 진행하는데 말 그대로 이를 뽑고 그와 동시에 임플란트를 심는 방식이에요. 제가 이천사 년부터 이 수술법을 연구하고 적용해왔는데 장점은 정말 명확합니다. 우선 뼈 흡수를 막을 수 있어요. 뼈 벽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심기 때문에 뼈의 구조적인 변형이 적거든요. 그리고 치유도 훨씬 빨라요. 혈류가 막 풍성하게 흐르는 시기에 임플란트가 들어가면 뼈랑 붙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이를 뽑고 기다릴 필요가 없어서 보통 팔 개월 걸릴 치료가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로 줄어듭니다. 이를 뽑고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에는 빈 공간이 생겨서 양쪽 옆 치아들이 쓰러지거나 위치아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상태로는 임플란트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변 치아들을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려야 되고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 당연히 비용과 시간도 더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임플란트를 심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를 빼고 몇 달 뒤에 심는 지연 식립 임플란트, 다른 하나는 이를 뽑고 동시에 바로 심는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두 방법은 시기에서부터 회복 속도까지 여러 가지 면에서 차이가 있어요. 먼저 시기를 보면 일반 임플란트는 발치 후 잇몸과 뼈가 어느 정도 아물 때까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기다렸다 시술을 합니다. 반면 발치 즉시 식립은 이름 그대로 이를 뽑고 바로 심는 거예요. 이 시기 차이 때문에 뼈 흡수 정도도 달라집니다. 기다리는 동안 뼈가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흡수될 수 있는 반면 즉시 식립은 뼈 벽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심기 때문에 뼈가 줄어드는 걸 최소화할 수 있어요. 수술 횟수도 일반 식립은 보통 두 번, 많으면 세 번까지도 심거든요. 여러 번 병원을 오가며 나눠서 수술을 해야 되지만 즉시 식립은 한 번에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치료 기간도 중요한데요. 당연히 일반 식립은 전체 치료 기간이 깁니다. 이를 뽑고 아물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즉시 식립은 그런 기간이 필요 없기 때문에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마무리가 됩니다. 또 환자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통증에 대해서도 차이가 있어요. 일반 식립은 여러 번 나눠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여러 번 불편감과 통증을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즉시 식립은 어차피 이 뽑는 날 마취한 김에 모든 과정이 진행되기 때문에 통증이 한 번으로 끝나니까 훨씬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미적인 부분에서도 차이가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뼈와 잇몸이 줄어들면 심미적으로 잇몸이 꺼져 보일 수 있어요. 즉시 식립은 잇몸 형태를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앞니 같은 임플란트에는 매우 유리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즉시 식립은 단순히 빨리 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뼈의 흡수를 막고 치료기간을 단축하고 심미적인 결과까지 지켜주는 과학적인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 환자분은 사십 대 여성분으로 앞니에 염증이 엄청 심하셔서 본원에 오신 분인데, 다른 병원에서는 염증이 심해서 이를 뽑고 가라앉히고 천천히 임플란트를 심자고 하셨던 분이에요. 저희 병원에 소개로 오셨던 분인데 제가 씨티를 찍어보고 판단을 해보니까 염증이 그렇게 광범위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를 뽑고 바로 임플란트를 해드렸고, 그리고 임시치아까지 당일에 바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잇몸 꺼짐이나 뼈 흡수도 거의 없이 아주 심미적으로 치료가 마무리됐던 케이스입니다. 이분이 성공적으로 임플란트 치료를 끝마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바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았던 점입니다. 결국 임플란트는 어떤 브랜드로 심느냐 내지는 어떤 재료를 심느냐가 핵심이 아니에요. 진짜 큰 차이를 만드는 건 언제 심느냐이고 골든타임에 제대로 임플란트를 심어낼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이를 뽑고 몇 달을 기다리면 그 사이 동안 뼈는 주저앉고 잇몸도 홀쭉해집니다. 그러면 치료는 훨씬 복잡해지고 비용도 더 많이 들고 치료기간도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이를 뽑고 바로 임플란트를 심으면 우리 몸의 자연 치유 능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최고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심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평생 문제없이 쓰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러분의 골든타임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